사람과 사람들 미용재료 교육학원 대표 오강렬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들. 어, 매직 스칼프 두피 염색 어, 최고 원조인 매직 스칼프에서 우리 원장님들을 위해서 좋은 매뉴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 그동안 매직 스칼프를 가지고 두피 염색 기계를 가지고 많은 분들을 시술해서 매출을 상승시키고 재미가 좋으셨죠. 이제는 일 차적으로 시술하실 수 있는 원장님들은 어느 정도 시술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고객님들 어느 정도 시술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제 이 매직 스칼프 기계를 가지고 다른데 우리 거를 카피 떠서 만든 업체들은 아주 이런 게 아예 없어요. 그런데 우리 매직 스칼프에서는 우리 원장님들을 위해서 새로운 매뉴얼 꺼리를 준비해 가지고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원래 제품은 진작 나왔는데 아, 영상이라든가 소개할 수 있는 자료, 그 다음에 임상실험을 거치고 하는 과정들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됐기 때문에 제가 어, 공개하고 오픈을 합니다. 아, 얘는 우리 바늘이 파란 바늘, 갈색 바늘, 흰색 바늘 있죠. 흰색 바늘을 이용해서 탈모 고객님들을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매뉴얼이라고 봅니다. 매직 스칼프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원장님 가까이 오셔서 한번 봐보세요. 우리 매직 스칼프 이사님이십니다. 이사님 머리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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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두피 관리를 해서 효과가 보여진 자료입니다. 그리고 얘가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 요렇게 keeping 세트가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직 스칼프, 매직 스칼프에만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스칼프 크리닉 원이 있고요. 앰플이 요렇게 다섯 개나 있습니다. 다섯 개나 앰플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세요. 그 다음에 니들 세트 영 점 이오 밀리미터 니들 세트가 요렇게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스파 샴푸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앰플을 한번 볼게요. 앰플은 딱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앰플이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내려놓을 테니까 보세요. 가깝죠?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는 시술, 시술하는 방법은 이 영상 뒤에 동영상을 그대로 붙여서 보내드릴 건데 보시면 되고요. 이 앰플은 하수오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하수오의 좋은 성분들로 인해서 하수오와 좋은 탈모에 좋은 관리, 어, 영양 성분으로 함유가 되어 있어서 막 생산된 겁니다. 그리고 얘네를 사용할 때는 뚜껑을 따고 연결을 하고 얘를 시술을 해주는데, 이 앰플을 시술하기 전에 어떻게 먼저 들어가냐, 헤드 스파 scalp 클리닉제 원을 씁니다. 얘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은 두피에 영양을 줍니다. 두피에 영양을 주면서 두피가 촉촉하게 도와주면서 그리고 두피가 시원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얘는 시술하기 전에 먼저 두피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어, 십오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자연방치 또는 에어롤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두피가 촉촉하면서 두피에 영양, 영양이 공급이 되고 그리고 들어있는 멘톨 성분으로 두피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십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난 다음에 깨끗하게 스파 샴푸로 샴푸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두피를 살짝 건조 후에 앰플을 쓰는데 앰플 한 병에 반병 정도를, 반병 정도만 두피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영 점 이오 니들 있죠? 여기에 영 점 이오 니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영 점 이오 니들을 빼서, 빼서 앰플 절반 발라준 상태에서 영 점 이오 니들로 전체적으로 롤링 작업을 해줍니다. 탈모가 일어나는 부분 말고 그 외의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 전에 도포하고 남은 앰플 절반을, 앰플 절반을 영 점 이오 니들로 타공하고 난 다음 그 윗부분에다가 다시 한번 도포를 해주고 마사지 살짝 해주고 드라이로 살짝 건조 후 그 다음에 스타일링 해주고 끝! 요게 시술 과정입니다. 요렇게 해서 시술을 해주시면은 손님들이 제가 직접 시술을 받아봤거든요. 그러면서 시술 받을 때 이 돈이 아까운가 안, 안 아까운가를 느껴야 되잖아요. 고객님들이 어 이거 받았는데 내가 별로 효과도 없고 그런 것 같아, 이런 느낌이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받고 나면 효과가 탁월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앰플만 사용해도 좋아요. 우리 기계가 없다면 그냥 앰플만 도포를 해줘도 탈모에 탁월하게 좋은데, 우리는 영 점 이오 니들로 먼저 발라놓고 앰플을 도포를 해놓고 타공을 한번 하고 그 위에 다시 한번 더 바르다 보니까 모공이나 영양 흡수가 굉장히 탁월하게 잘 됨으로써 모근이 강화되고요. 그 다음에 뿌리가 강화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영양 흡수도 빠르죠. 그 다음에 모발이 굵어지죠. 그러니까 자라나는 거, 솜털처럼 나 있는 모발들이 굵은 얼음 모발로 성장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keeping을 해서 고객님 이름 써놓고 한번 시술하고, 오늘 시술했죠? 그러면 열흘 후에 다시 한번, 그래서 앰플이 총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은 오십 일간 keeping을 한번 해놓으시면 오십 일간 우리 살롱에 고객님이 오십니다. 그러면은 오시는 사이에 커트도 하실 수 있고 파마 염색도 하실 수 있고, 파마 염색 하시다가 고객님께서 영 점 이오 니들로 시술을 받아보니까 어우, 받을만한데 너무 좋은데 그럼 비어있는 자리 나 두피 염색도 좀 해주세요 라고 연결돼서 염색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두피 염색으로. 그래서 이 앰플을 탁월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우리가 기존의 두피 염색을 시술을 받은 고객님들은 이걸 설명을 해드리면은 지금 베이스가 어둡게 깔려 있는 상태에서 작은 솜털들이 나 있는데 그 솜털들에게 영양을 공급을 해서 모발을 굵게 도와준다. 굵게 자라서 어른 모발로 자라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추천을 하면, 권장을 하면 원장님들이, 아, 손님들이 너무 좋아요, 해주세요, 요렇게 성사되는 과정이 많습니다. 지금 본사 근처에 있는 다 지역, 타 지역에서는 이미 이게 판매가 돼서 시, 시술을 하고 효과 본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매출로 증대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어느 정도 갖춰진 다음에 진행하려고 제가 아껴놓고 아껴놨습니다. 근데 원래는 좀 더 있다가 해야 되려고 하려고 그랬는데 원장님들이 너무 요구해요. 두피 관리할 수 있는 거 좀 빨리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아직, 아, 사용 설명서나 자료가 조금 미흡하게 준비가 돼 있지, 아직 좀 준비가 덜, 지금 다 거의 돼가고 있는데, 먼저 시술 동영상과 자, 제, 제품들이 완전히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오픈해서 안내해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각 담당들에게 문의하시고, 그리고 문의하셔서, 어, 필요하신 만큼 하시면 되고요. 금액이나 요런 것들은, 아, 위에 전화번호 있죠? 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매직 스칼프 우리 원조에만 있습니다. 우리 거 모양 따서 흉내 내서 만든 그런 기계 회사에서는 이런 거 생각도 못하고 있고요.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우리 매직 스칼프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렇게 구입하셔서 우리 원장님들 매출 올라가는 소리가 파파파파팍 올라가는 소리가 지금 막 귓속으로 들립니다. 머릿속으로 막 그려지고요. 그리고 원장님들이 이걸 통해서 수입 올릴 걸 생각하니까 가슴이 뿌듯하고 막 이거 막 아쌰 아쌰 화이팅 화이팅이 느껴집니다. 우리 매직 스칼프에서는, 본사에서는 더 좋은 것들, 원장님들 매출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지금 준비하고 있고 발굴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믿고, 회사를 믿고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돈을 벌 수밖에 없게 지원해드리고 후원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많이 주문하셔서 많은 매출 올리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